네, 높이는 괜찮아요.
높이 괜찮아요? 높이는 그 전 의족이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거든요. 제가 방향이랑 한번 더 봐볼게요. 첫날이니까 제가 좀 충분히 걷는 걸 좀 볼 거예요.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몇 번만 왔다 갔다 한번 해보실게요. 부담되는 데는 없으세요? 소켓에서? 괜찮아요? 확실히 가볍죠?
네.
이제 큰 걸 신다가 딱 맞는 걸 신으시니까 지금 이게 정상이에요. 너무 양말을 많이 신으셨어요. <laughs> 진짜 바꾸셨어야 되는데. 부응이 잘 나옵니다. 평상시 신발 신으실 때는 굽이 너무 높은 건 안 신으시죠?
네.
너무 높은 건 신지 마세요. 그전에는 슬리브 있는 타입을 쓰셨는데 없는 거 쓰시는 거 어때요? 무릎 구부러지는 거랑 더 잘 되죠?
네.
이게 확실히. <laughs> 압축 쫙 된 거는 느껴지시죠?
네.
부응이 잘 나옵니다. 마지막 한 번만 더 보실게요. 소켓에서 큰 불편하시거나 수정할 부분 없으시고요?
네.
압축도 잘 되고 소켓도 딱 잘 맞거든요.